성경 낭독 자먼 5장. 결혼에 대한 지혜. 내 아들아, 내 지혜에 주의하며, 내 명찰에 내 길을 기울여서, 근신을 지키며, 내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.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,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. 나중은 숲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 걸음은 음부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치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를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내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. 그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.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 수완이 잠보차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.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데 마지막에 이르러 내몸내 내 육체가 쇠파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할 홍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질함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길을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모든 악에 거의 빠지게 되었었노라 하게 될까 하노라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겠으며, 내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? 그 물로 내게만 있게 하고, 타인으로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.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. 내가 젊어 치한 아내를 즐거워하라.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, 너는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염모하라. 내 아들아, 어찌하여 음녀를 염모하겠으며, 어찌하여 이방계 집의 가슴을 안겠느냐? 대저 사람의 길은 요와의 눈앞에 있나니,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. 아인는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다니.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을 인하여 죽겠고 미련함이 많음을 인하여 혼비하게 되느니라. 아민